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자, 오늘도 성실히 경기 둔화를 예측할 수 있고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최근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를 모니터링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산업생산 지표인데요. 경기가 둔화되고 주식시장이 폭락할 수 있다는 것을 예견하는 지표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의 산업생산 지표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 미국 산업생산 증가율이 둔화돼서 마이너스가 된 구간은 경기가 침체되었거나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한 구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1991년 저축대부조합사태, 2001년 IT버블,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모두 경제가 크게 둔화되고 주식시장에서도 폭락이 왔었을 때 산업생산 증가율이 하락을 했었죠. 미국 산업생산지수는 미국의 제조업, 광업, 유틸리티 등에서 생산되는 재화의 총합을 측정한 지표이기 때문에 미국 산업 전체를 확인할 수 있고 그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산업 생산이 연속적으로 감소하는 경우에는 미국의 산업이 뭔가 문제가 생기고 악화되면서 경기가 둔화되고 증시가 폭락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림의 맨 끝을 보시면 2019년 현재는 산업생산지수가 둔화되고 있죠. 미중무역 분쟁의 영향으로 이렇게 경기가 둔화되고 있고 주식시장의 흐름도 상당히 좋지 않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산업생산 증가율이 크게 떨어진다면 지금 미국 주식 괜찮지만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번 6월 14일 발표된 5월간 미국 산업생산 증가율은 전년 대비 2% 증가했습니다. 지난달 그러니까 4월간 미국 산업생산 증가율이 크게 감소하면서 엄청난 우려감이 있었죠. 그리고 시장에서도 상당히 우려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러나 이번 발표된 수치를 볼 때 위험권이긴 하지만 당분간은 안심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완전히 추세적으로 꺾여 내려가는 단계는 아니고 지금 반등을 약간 했기 때문인 거죠. 자, 물론 지금은 위험권역인 게 사실이기 때문에 다른 경제지표들도 함께 봐야 되겠죠. 자, 다음은 중국의 산업생산 지표입니다. 자, 6월 14일 동일하게 중국 산업생산 증가율 지표도 발표가 됐는데요. 전년 대비 5% 증가했습니다. 앞서서 미국의 산업생산 증가가 2%에 대비하면 상당히 높은 수치지만 중국은 2010년도 이전만 해도 산업생산이 매년 15% 이상 상승할 정도로 산업성장이 가팔랐습니다. 물론 국가의 경제 규모가 커지고 산업이 고도화될수록 성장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제조업에서 중국은 아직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산업생산 증가율이 연속해서 둔화한다는 것은 글로벌 제조업이 둔화하고 우리나라와 같은 중국 제조업의 의존도가 높고 수출 의존도가 높은 이런 신흥국 경제와 증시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림을 보시면 산업생산 증가율이 회복하지 못하고 계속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에도 부정적인 소식입니다. 또 한 가지, 중국은 미국에게 지난번 고위급 회담처럼 자신들의 주장을 펼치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고위급 회담 당시 3월 중국의 GDP 및 산업 생산이 급증한 것을 이유로 중국이 미국에게 배짱을 부릴 수 있었으나, 자, 그림 보시면 중국의 산업 생산은 당시 3월 일시적으로 상승한 이후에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실물 경기가 확실히 둔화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도 미중 무역 합의를 서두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종합을 해드리면 6월 14일 발표된 미국의 산업생산 증가율이 5월에 이어 연속적으로 하락하였다면 증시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우리도 매도를 고민해야 했을지 모르지만 이번에 발표된 지표는 약간 회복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당분간 잠시 안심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동일 날짜에 발표된 중국의 5월간 산업생산 지표도 전년 대비 5% 증가로 역시 연속 둔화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미중 무역 분쟁이 장기화되면서 미국과 중국의 기업들의 투자 심리 둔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고요. 제조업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산업생산 지표가 둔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이렇게 미중 무역 분쟁이 장기화되고 있으므로 미국은 금리 인하를 통해서 부양책을 펼칠 거고요. 중국 또한 소비주도의 부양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향후 발표되는 경제지표들을 열심히 모니터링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미중 무역 합의가 계속 연장이 되는데 만약에 다수의 지표들이 급격히 악화되고 폭락을 예견을 한다면 우리는 채권 비중을 계속 늘리고 반대로 회복이 될 경우에는 현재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유지하고 가는 것이 가장 현명하기 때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